올해부터 일부 리그의 스폰서십을 알고 있고 많은 스폰서십에 좋은 활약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축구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LS도 베트남에서 브랜드의 가치를 많이 높이고 있고 또 베트남 축구협회는 LS라는 스폰서십을 통해서 또 축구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상생의 길이 되기 때문에 양국 간의 경제적인 정치적인 우호 관계도 증진하는 데 큰 역할이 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